조선 왕실에서 왕은 왜 후궁을 두었을까요? 단순히 개인적인 취향이나 욕망 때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왕실의 대를 굳건히 이어가고 복잡한 정치 지형 속에서 왕권을 안정시키며 때로는 새로운 세력을 견제하거나 아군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말 그대로 필수불가결한 장치였죠. 왕비가 아들을 낳지 못할 경우를 대비하고 여러 외척 세력과의 관계를 조율하며 왕실의 뿌리를 깊게 내리는데 후궁 제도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조선 오백 년 역사 속 대부분의 왕들은 이러한 관습을 충실히 따랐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전통을 깨고 단 한 명의 후궁도 들이지 않은 왕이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조선의 십팔 대 왕, 현종입니다. 그는 어째서 이토록 독특한 길을 걸었을까요? 수많은 왕들 사이에서 유독 현종만이 후궁 없이 외로운 왕실을 지켰던 진짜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단지 그의 개인적인 성품이 남달랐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를 둘러싼 상상을 초월하는 격동적인 시대 상황과 피할 수 없는 지독한 정치적 현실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던 것일까요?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우리는 현종이 살았던 그 시대로 깊이 들어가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의 결정 뒤에 숨겨진 복합적인 맥락과 거대한 배경을 이해해야만 비로소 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현종의 시대로 함께 떠나볼까요? 고요한 개인의 결단처럼 보이는 그의 선택이 사실은 격랑의 시대 속에서 왕이 감당해야 했던 무게의 상징이었다는 것을요. 조선 왕실에서 후궁은 단순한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왕실의 번영과 왕권의 안정이라는 두 가지 거대한 목표를 지탱하는 중요한 기둥과 같았죠. 왕실의 대통을 잇는 것은 왕의 가장 중요한 책무였고, 이를 위해 왕비 외에 여러 후궁을 두어 혹시 모를 후사 문제를 사전에 방지하고자 했습니다. 이는 비단 개인적인 선택을 넘어 왕조의 존립과 직결되는 문제였으니까요. 또한 후궁은 정치적 도구로서도 활용되었습니다. 특정 가문의 여인을 후궁으로 맞아들여 그 세력과 연대하거나 반대로 강력한 외척 세력을 견제하기 위한 수단으로도 사용되었죠. 왕실의 혼맥은 곧 정치적 동맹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현종의 할아버지인 인조대왕의 경우만 보더라도 그는 여러 후궁을 통해 왕실의 기반을 다지셨고 그 아드님이신 효종대왕 또한 왕비 외에 후궁을 두어 왕실의 대를 잇는 데 힘쓰셨습니다. 이처럼 왕실의 풍요로움과 안정성을 상징하는 후궁 제도는 조선 왕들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한, 어쩌면 필수적인 제도였던 것이죠. 화려한 궁궐 안에 자리한 왕의 침전 옆에는 늘 여러 후궁들의 처소가 있었고 왕실 족보에는 수많은 왕자들과 공주들, 그리고 그들을 낳은 후궁들의 이름이 빼곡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왕비와 후궁들은 때로는 미묘한 긴장 관계 속에서도 때로는 서로를 의지하며 왕실의 일원으로서 각자의 역할을 다했습니다. 이렇듯 확고한 전통과 강력한 필요성 속에서 현종은 과연 왜 후궁을 두지 않는 유일한 왕이 되었을까요? 그의 즉위 과정부터 심상치 않았다는 사실을 아시는지요? 현종은 아버지 효종대왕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해 매우 불안정한 상황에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유일한 적통 아들이라는 특별한 위치는 그에게 큰 힘이 되기도 했지만 동시에 엄청난 부담과 함께 정치적 격랑의 한가운데로 그를 밀어넣었죠. 효종대왕의 갑작스러운 승하는 조선 사회 전체를 큰 충격에 빠뜨렸고 이는 곧 조선 후기 내내 왕권을 뒤흔들게 될 예송논쟁이라는 거대한 소용돌이의 서막을 알리는 사건이 되고 맙니다. 어린 현종은 즉위 초부터 강력한 당파 싸움의 한복판에 던져져 왕으로서의 권위와 정통성을 끊임없이 시험받아야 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를 잃은 슬픔이 가시기도 전에 현종은 왕이 되어야 했고 곧바로 신하들 간의 치열한 논쟁에 직면하게 되죠. 병석에 누워 갑작스레 세상을 떠난 효종 대왕의 소식은 전령의 발걸음을 재촉했고 궁궐 안팎은 혼란과 비탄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그 혼란 속에서 어린 현종은 옥좌에 앉아 자신을 둘러싼 노회한 신하들의 격렬한 대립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그의 불안한 눈빛은 과연 어떤 미래를 내다보고 있었을까요? 아마도 그에게는 후궁을 들이고 왕실의 번영을 도모할 여유 같은 것은 전혀 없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왕으로서의 삶이 시작되기도 전에 그는 이미 거대한 정치적 압박과 권위의 무게를 짊어져야만 했던 것이죠. 아버지 효종 대왕의 갑작스러운 서거는 조선이라는 거대한 국가를 충격과 슬픔에 잠기게 했죠. 그 비극적인 소식은 전령의 발걸음을 재촉하며 궁궐 안팎을 혼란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혼란의 한가운데 미처 슬픔을 다 추스르기도 전에 어린 현종은 자신을 둘러싼 노회한 신하들의 격렬한 대립을 마주하며 옥좌에 올라야 했습니다. 왕으로서의 삶이 시작되기도 전에 그는 이미 거대한 정치적 압박과 권위의 무게를 짊어져야 했던 것이죠. 현종의 즉위는 그야말로 불안정의 연속이었습니다. 유일한 적통 아들이라는 특별한 위치는 그에게 왕위의 정통성을 부여했지만 동시에 예측할 수 없는 정치적 격랑의 한복판으로 그를 밀어넣었습니다. 효종대왕의 갑작스러운 승하는 단순한 국상, 국상을 넘어 조선 후기 내내 왕권을 뒤흔들게 될 거대한 소용돌이, 바로 예송논쟁이라는 치열한 당파 싸움의 서막을 알리는 사건이 되고 맙니다. 어린 현종은 즉위 초부터 강력한 당파 싸움의 한복판에 던져져 왕으로서의 권위와 정통성을 끊임없이 시험받아야 했습니다. 그의 불안한 눈빛은 과연 어떤 미래를 내다보고 있었을까요? 아마도 그에게는 후궁을 들이고 왕실의 번영을 도모할 여유 같은 것은 전혀 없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조선 사회 전체를 뒤흔들었던 예송 논쟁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 논쟁은 겉으로 보기에는 효종대왕의 어머니이자 인조의 계비였던 자의대비가 상복을 얼마나 입어야 하는지에 대한 예법 논쟁처럼 보였지만 사실 그 본질은 훨씬 더 깊고 복잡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상복의 기간을 정하는 문제를 넘어 효종대왕이 진정한 왕이었는지, 그리고 그 왕실의 정통성은 어디에 있는지를 묻는 정치적 질문과 다름없었죠. 서인과 남인이라는 두 거대 당파는 이 문제에 대해 첨예하게 대립했습니다. 서인들은 효종이 인조의 둘째 아들이었으므로 장남이 죽었을 때와는 다른 방식으로 상복을 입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남인들은 효종이 왕위에 올랐으니 장남과 다를 바 없이 왕으로서의 예우를 갖춰야 한다고 맞섰죠. 이처럼 예송 논쟁은 단순한 예법의 문제가 아니라 왕실의 정통성과 왕권의 권위를 둘러싼 피 튀기는 정치적 다툼이었습니다. 현종은 즉위하는 순간부터 이 거대한 논쟁의 한가운데에 서야 했습니다. 젊고 경험 없는 왕에게 이처럼 노회한 신하들이 벌이는 이념 대결은 엄청난 압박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그는 왕으로서 이들의 주장을 조율하고 최종 결정을 내려야 했지만 그 어떤 결정도 한쪽 당파의 반발을 피할 수 없는 딜레마에 빠져 있었습니다. 마치 팽팽한 줄다리기 한가운데 선 어린아이가 된 기분이었을까요? 왕의 권위가 신하들의 당파 논쟁에 의해 끊임없이 흔들리는 위태로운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현종의 재위 기간 내내 조선을 뒤흔든 예송 논쟁은 왕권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왕은 강력한 카리스마와 확고한 의지로 신하들을 통솔해야 했지만 현종은 즉위 초부터 이 논쟁에 휘말려 자신의 권위를 온전히 세우기조차 버거운 상황이었죠. 서인과 남인의 첨예한 대립 속에서 현종이 겪어야 했던 정치적 압박과 고뇌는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매일 대전에서는 격렬한 논쟁이 펼쳐졌고 왕은 그 모든 상소를 읽고 밤늦도록 고뇌하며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이러한 살벌한 정치적 현실 속에서 과연 현종에게 후궁을 들이고 왕실의 대통을 확고히 할 여유나 명분이 있었을까요? 아마도 현종에게는 개인적인 행복이나 왕실의 번영을 위한 여유보다는 당장 눈앞의 정치적 위기를 수습하고 왕권을 지키는 것이 훨씬 더 시급한 과제였을 것입니다. 텅 빈 후궁 처소와 대비되는 왕의 고독한 그림자는 그가 감당해야 했던 시대의 무게를 상징하는 듯합니다. 하지만 매일같이 펼쳐지던 살벌한 정치적 격랑과 예송 논쟁의 한복판에서도 현종이라는 한 인간의 면모를 빼놓고 그의 독특한 선택을 온전히 이해하기란 어려울 겁니다. 과연 그는 어떤 성품을 지닌 왕이었을까요? 현종은 타고난 성품 자체가 화려함과는 거리가 멀었고 오히려 검소함과 꾸준함이 몸에 배어 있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왕세자의 엄격한 교육을 받으며 규율과 절제를 체득했고 개인적인 욕심보다는 백성을 위한 정사에 몰두하며 게을리하지 않는 모습은 신하들에게도 귀감이 될 정도였죠. 특히 그는 아버지 효종의 뒤를 이은 유일한 적통으로서 왕실의 정통성과 권위를 확고히 지켜야 한다는 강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후궁을 들이는 것이 정통성 논란에 시달리던 불안한 왕권을 더욱 흔들리게 할 수도 있다는 우려를 했을지도 모르죠. 그의 단정하고 절제된 초상화가 보여주듯 현종은 개인의 욕망보다는 왕실의 안정과 품위를 우선시했던 군주였습니다. 그리고 현종 곁에는 늘 왕비 명성황후가 있었습니다. 명성황후는 현종에게 단순히 왕실의 안주인 이상의 존재였죠. 두 분은 서로에게 깊은 존경과 애정을 기반으로 한 진정한 동반자였습니다. 함께 국정을 논하고 때로는 조용히 서책을 펼쳐 읽으며 서로의 지혜를 존중했습니다. 혼란스러운 정국 속에서도 현종이 흔들림 없이 국정을 이끌 수 있었던 데에는 명성황후의 굳건한 내조와 깊은 이해가 큰 힘이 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아마도 현종은 왕비에게서 얻는 심리적 안정과 지혜로운 조언을 통해 충분한 위안과 지지를 얻었을지도 모릅니다. 조선의 왕실에서 가장 중요한 과업 중 하나는 바로 왕위를 이을 대통을 잇는 것이었죠. 그런 의미에서 명성황후가 훗날 조선의 르네상스를 꽃피울 아들 숙종을 낳았다는 사실은 현종에게 커다란 안도감을 주었을 겁니다. 왕실의 가장 큰 염원이었던 대통 계승이 아들 숙종의 탄생으로 확고해지면서 현종은 비로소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었을 겁니다. 이제 더 이상 후궁을 통해 자손을 늘려야 한다는 절박한 이유가 사라진 것이죠. 이는 그가 개인적인 신념을 바탕으로 후궁을 두지 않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결정적인 명분이 되었을 것입니다. 물론 유교적 전통이 강했던 조선 사회에서 왕의 후궁 간택은 왕실의 번성을 위한 당연한 의무로 여겨졌습니다. 따라서 대통이 확고해진 상황에서도 왕실의 번영과 자손의 번성을 위해 후궁을 들여야 한다고 간언하는 신하들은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현종은 이러한 유교적 관습과 신하들의 압박에도 굴하지 않고 오직 명성황후만을 반려로 삼는 고독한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굳건한 의지는 당대에도 매우 파격적인 것으로 받아들여졌을 겁니다. 현종에게 후궁이란 단순히 왕실의 대를 잇는 수단을 넘어 자신의 왕권과 왕실의 정통성을 위협할 수도 있는 복잡한 문제로 인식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의 검소하고 성실한 성품, 왕비와의 깊은 신뢰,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들 숙종의 탄생은 그가 후궁 없는 왕이라는 독특한 길을 걷게 된 중요한 개인적 요인들이었을 겁니다.
이처럼 현종의 선택은 단순히 한 개인의 기호 문제가 아니라 그를 둘러싼 시대적, 정치적, 그리고 개인적인 모든 맥락이 복합적으로 얽혀 만들어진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 결국 현종의 고독한 결정은 단순한 개인적 선호를 넘어 그를 둘러싼 시대의 거센 파도와 복잡한 정치적 흐름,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그가 지녔던 내면의 가치관이 한데 어우러져 빚어낸 특별한 발자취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복잡한 상황 속에서 현종이라는 인물이 지녔던 고유한 성품과 그의 곁을 굳건히 지킨 왕비 명성황후의 존재는 과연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우리는 그들의 삶 속에서 또 다른 실마리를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기록 속 현종은 참으로 특별한 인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는 화려함보다는 소박함을, 개인적인 안락함보다는 국가의 안녕과 백성의 삶을 우선시하는 지극히 검소하고 성실한 군주였죠. 이러한 그의 품성은 단순히 개인적인 기호를 넘어 왕으로서 마땅히 지녀야 할 덕목이라고 스스로 믿었던 듯합니다. 유일한 적통으로서 왕위에 오른 그의 입장은 왕실의 권위와 정통성을 그 어떤 흔들림 없이 지켜내야 한다는 무거운 책임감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어쩌면 후궁을 들이는 것이 자칫 왕실의 위엄을 흐트러뜨리거나 새로운 정쟁이 불씨를 지필 수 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초상화에서 느껴지는 단정하고 절제된 기품은 이러한 내면의 의지를 고스란히 보여주는 듯합니다. 그리고 현종의 곁에는 현명하고 강단 있는 왕비, 명성황후가 있었습니다. 현종과 명성황후의 관계는 단순한 부부 이상이었을 겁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깊은 신뢰를 보냈으며 때로는 정무에 대한 의견을 나누기도 했다는 기록들도 찾아볼 수 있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명성황후가 현종의 대통을 이을 귀한 아들, 바로 훗날 조선의 새로운 르네상스를 이끌게 될 숙종을 낳았다는 사실입니다. 왕실의 가장 큰 책무 중 하나가 바로 대를 이어 안정적인 왕실을 유지하는 것이었음을 감안한다면 숙종의 탄생은 현종에게 후궁을 들이라는 외부의 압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결정적인 명분이 되었을 겁니다. 만약 왕비에게서 대통을 이을 아들이 태어나지 않았다면 아무리 현종이라 해도 수많은 신하들의 끈질긴 간언을 뿌리치기는 대단히 어려웠을 테니까요. 숙종의 존재는 현종에게 후궁을 두어야 할 가장 큰 이유와 명분 하나를 말끔히 사라지게 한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을 테죠. 신하들이 후궁을 들이라고 간청할 때마다 현종은 아마도 묵묵히 그들의 말을 들으면서도 왕비와의 깊은 신뢰와 이미 태어난 아들을 생각하며 자신만의 길을 굳건히 지켜나갔을 겁니다. 텅 빈 후궁 처소와 대비되는 왕의 고독한 그림자는 어쩌면 이러한 그의 내면적 고뇌와 결단이 만들어낸 풍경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현종이 후궁을 두지 않은 선택은 결코 단편적인 이유만으로 설명될 수 없는 복합적인 결과였습니다.
아버지 효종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한 불안정한 즉위, 그리고 즉위 내내 조선을 뒤흔들었던 살벌한 예송논쟁이라는 정치적 격랑 속에서 왕권을 지키기 위한 필사적인 노력. 여기에 유일한 적통으로서 왕실의 정통성을 수호해야 한다는 강박적인 책임감까지 더해졌죠. 그리고 다행히 대통을 이을 아들 숙종을 낳아준 왕비 명성왕후와의 깊은 신뢰관계가 그를 지탱해 주었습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얽히고 설켜 조선 왕실 오백 년 역사상 가장 독특하고도 고독한 선택을 만들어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현종의 이 결단은 단순히 한 개인의 기호나 특이한 성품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격동하는 시대의 압력과 냉혹한 정치 현실 속에서 한 왕이 감당해야 했던 무거운 책임감과 고뇌의 상징이었던 것이죠. 우리는 그의 삶을 통해 왕이라는 자리에서 한 인간이 겪어야 했던 심리적 압박과 그 무게를 깊이 헤아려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비단 과거의 역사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한 사람의 크고 작은 선택이 그를 둘러싼 시대적 배경과 환경, 그리고 개인적인 관계들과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때로는 개인의 굳건한 의지조차도 시대의 거대한 요구와 상황의 흐름 앞에서 자신의 길을 수정하거나 혹은 그 흐름 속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저항하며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내기도 한다는 것을 현종의 고독한 삶이 우리에게 조용히 일깨워주는 듯합니다. 후궁 없는 왕, 현종. 그의 특별하고 고독한 선택은 오늘날 우리가 복잡한 현실 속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결정들을 다시금 되돌아보게 하는 깊이 있는 질문으로 우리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현종의 뒤를 이어 조선의 새로운 르네상스를 열었던 왕이자 또 다른 격렬한 논쟁의 중심에 섰던 그의 아들 숙종의 이야기를 통해 조선 왕실의 다채로운 면모를 더욱 깊이 탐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